그런데 이 당시에 십자가는요, 사람들의 뇌리 속에는요, 사형 형틀 이리 생각하는 거예요. 아마 그때 십자가 이렇게 목걸이 만들어 갖고 다닌 사람 그때는 없었을 거예요. 예? 그런데 지금은 뭐냐? 이게 십자가가 무슨 의미로 사용되느냐? 희생, 헌신, 네? 그리고 사랑. 그런 의미로 예수님께서 하신 그 십자가에서 하신 그 의미를 새겨서 십자가 그런 의미로 해서 목걸이도 만들고 귀걸이도 만들고, 응? 그리고 이제 어느 곳에 갔더니 뭐 세계에서 가장 큰 십자가, 예? 뭐 그런 십자가도 만들고 그렇게 합니다. 십자가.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의 내용이 십자가거든요. 내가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라. 예, 복음이 뭡니까? 십자가잖아요. 이 십자가는 사람들이 볼 때는 치욕거리고, 그리고 사람들이 볼 때는 저주거리고, 사람들이 볼 때는 경멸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처참한 사형 형틀이지만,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 십자가가 바로 예수님이 지신 이 십자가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지신 이 십자가. 그러니 예수님이 이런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했기 때문에 우리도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만 다른 사람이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지셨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신 그 은혜에 보답하는 길은, 우리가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을, 그 은혜를 솔직히 갚지는 못합니다. 누가 갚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자기 나름대로 보답은 해야 되는데, 그 보답하는 그 길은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뒤따라가는 길입니다.